군날개, 익상편 또는 백태라고 하며 눈 안의 분홍색 군살이 날개 모양으로 흰자로부터 검은 자로 서서히 자라 들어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대부분 코 쪽 방향에서 시작하나 귀 쪽 방향에 생기기도 합니다. 군날개의 원인. 확실한 원인은 알려지지 않았으며 집 밖에서 일하는 사람, 해안 지방의 거주자에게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자외선에 장시간 노출되거나 태양의 직사광선에 의해 생길 수 있고 건조하고 먼지 또는 바람이 많은 경우 만성적인 눈의 자극으로 인해서도 생길 수 있습니다. 군날개의 증상. 오랜 기간에 걸쳐 자라며 가끔 염증을 일으켜 눈이 빨개지고 따가우며 미용상 보기에 좋지 않습니다. 검은 자로 점점 자라 들어가 애기 동자를 가리게 되면 시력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군날개의 치료. 크기가 크지 않으면서 눈이 빨개지고 따가우면 안약을 사용하여 염증을 조절합니다. 미용상 문제가 되는 경우 또는 크기가 커져 시력장애를 일으키거나 시력장애를 일으킬 가능성이 있는 경우는 수술로 제거합니다. 군날개의 수술. 양쪽 눈에 있는 경우 칠 일 정도의 간격을 두고 수술할 수 있으며 수술 시간은 약 한 시간 정도입니다. 수원 이안과에서는 재발을 줄이기 위해 익상편 제거 후 결막편을 이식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군날개 수술 후 처치. 압박안대를 하루 정도 착용하며 한 달 정도 안약을 사용해야 합니다. 일주일 정도 거칠거림이 있으며 실은 일주일이 지난 후 제거합니다. 수술 후 약 일 개월 정도는 눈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군날개의 수술의 합병증. 염증이 생기는 경우 안약으로 조절합니다. 결막하 출혈이 있는 경우 삼 주 정도 지나면 없어집니다. 군날개 증상이 심하게 진행된 이후 제거하게 되면 검은 자에 하얀 흔적이 남아서 다 제거하지 않은 것으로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군날개의 재발. 수술 후 재발이 문제가 되는데 특히 젊은 사람에게서 재발이 잘 되며 통계적으로 재발률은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다양합니다. 약물이나 방사선 치료를 하면 이렇게 높은 재발률을 줄일 수 있지만 약간의 부작용도 있어 안과 의사 중에서는 사용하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수술에 관해서는 전문의 진찰 후 재발 가능성에 관해서도 잘 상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젊을수록 재발 확률이 높으며 재발이 되면 경우에 따라 재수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